안녕하십니까. 두인스포츠 매니저 김지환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어, 라켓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라켓 종류가 이렇게 다양합니다. 다양한 브랜드들과 아, 브랜드별로 이렇게 다양한 모델들이 있죠. 트라이온, 뭐 던롭, 또 아실만한 또 어, 고센, 아테미, 요넥스, 주봉 등 이렇게 다양한 라켓이 있는데, 과연 이 라켓들 중에 내 손에 맞는 것이 어떤 것인지 참 찾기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일 번으로 어, 나에게 맞는 음, 거트 작업, 스트링 작업이라고 하죠. 스트링 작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께 일단 기본적인 아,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제가 시범적으로 한 가지 샘플을 골라서 스트링 방법에 대한 음, 음, 여러분의 이해를 돕, 돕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가 어, 저희 스트링 머신에서 한 줄 당기기 방법과 두 줄 당기기에 대한 음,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저희 머신은 어, 대만에서 만든 어, 익스트리 브랜드란 것이고요. 아마 시중에 나와 있는 트라이온, 요넥스 모두 대부분 이 공장에서 만들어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잠시만 보시면, 자, 제가 설명을 좀 드리자면 동일한 조건으로 양쪽에 두 줄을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한 번은 한 줄 당기기, 두 번째는 두 줄 당기기를 통해서 이 거트의 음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팅 값은 일단 이십사로 해서 한 줄 당기기 했을 때 음이 어떻게 올라가는지, 음이 어떻게 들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사에서 세팅이 됐고요. 음 어떤지 한번 들어보실게요. 들리시나요? 혹시 모르니까 더 자세히. 자, 이런 고음이 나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두 줄 당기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반대쪽에서 동일한 조건으로, 자, 일단 같은 이십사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자, 이십사로 당겨졌죠? 음이 어떻게 나는지 볼게요. 자, 좀 가까이서 보겠습니다. 자, 당겨진 줄을 이렇게 당겨진 줄을 따라와서 음을 들어보면 이런 음이 나죠. 자, 그렇, 그렇지만 이쪽에서 당겨진, 당겨간이 아니고 당겨진, 끌려간 줄이죠. 이쪽 거.
자, 이렇게 음이 다릅니다. 자, 이것은 어, 분명히 당긴 줄과 당겨진, 끌려간 줄이 어, 텐션이 나중에 치면 비슷해질 것 같지만 절대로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지금 음의 차이가 이렇게 느껴지는 것처럼 기타도 줄 현 조율하듯이 이런 과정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것들을 보정하기 위해서 대부분의 샵에서 작업을 어떻게 하냐면 이십사로 작업을 하면 두 줄 당기기를 할 때 이십오나 이십육을 놓고 이렇게 작업을 하거든요. 자, 제가 다시 한번 당겨, 당겨 보겠습니다. 자, 이십육 세팅을 했습니다. 자, 음이 어떻게 바뀌는지 볼게요. 자, 당겨간 줄은, 예, 당긴 줄은 이렇게 고음으로 바뀌었고요. 끌려간 줄 이렇게 되죠. 이 음이 납니다. 자, 이 음의 영역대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한, 한 줄로 찾아보겠습니다. 한 줄 당기기를 해서 이십사 한번 당겨볼게요. 이십사일 때 이런 의미였었고요. 이십오, 자, 이번엔 이십삼입니다. 이십삼. 자, 소리 들리시나요? 이십삼이죠. 이십삼. 이거 잘 기억해 두세요. 자, 다시 두 줄 당기기 이십육으로 해볼게요. 이십육이 했을 때 끌려간 줄 이십삼 영역에 가깝죠. 자, 보통은 이십사 세팅을 해놓고 두 줄 당기기 작업을 할 때, 어, 보통 일 파운드나 이 파운드로 올려서 작업을 하는데, 실제적으로 끌려간 줄은 이처럼 이십사가 나오질 않습니다. 거의 이십삼 영역대 가까이 나옵니다.